환경생태단지 준공식이 10월 28일 오늘 있었습니다. 지난 30년 동안 새만금은 더 크고 더 멀리 가기 위해 준비해왔습니다.
하나, 둘, 셋, 달려주세요! 새만금 환경생태단지 과학기술센터의 개발기 하나, 둘, 셋, 파이팅! 네, 고맙습니다. 저는 있죠. 새로운 땅, 생명이 살아 숨쉬는 곳, 이곳 새만금 환경생태단지.
앞으로의 새만금은 젊은이들의 삶의 터전이자 신재생에너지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. 나아가 전 세계의 랜드마크로 이 새만금이 성장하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와보고 싶은 곳, 한 번 와보면 살아보고 싶은 곳이 될 것입니다. 이제 새만금은 본격적인 개발을 시작합니다. 새만금의 중심, 여기는 부안입니다.